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임포스입니다.
깽 안하십니까? 자, 임포스님, 어제까지만 해도 고성에 해일주의보가 있었죠.
응? 파도가 좀 많았지.
예, 엄청났는데 와, 엄청나게 줄어드네요.
내 바람 딱 보니까 끝났어.
예, 가진 쪽에는 피해가 그렇게는 없었죠.
파도만 좀 있고 뭐 바람도 안 불고.
예, 고성 쪽에는 크게는 피해가 없었는데 타 지역에는 피해가 많더라고요.
심각하더라고.
예, 아, 정확히 만 하루 만에 파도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안타깝네요. 조금 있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제에 비하면 아예 없다는 얘기죠.
고기 나올 것 같아.
아예. 자, 과연 집회만한 파도가 왔다가 없어진다면은 무슨 고기가 잡힐지 저희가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도 원투 낚시 같이 가시죠. Go go!
고!
자, 깽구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바다가 평온하네요. 와, 순식간에 이렇게 죽냐?
이거 딱 오잖아요. 고기 딱 나올 것 같아.
저기?
<laughs> 아이, 또 들어왔다.
와, 난 없는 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 봐. 야. 자, 깽구 여러분, 오늘 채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래에서 낚시를 한다면 이 샌드 폴이 있어야죠.
이게 삼각대 쓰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없으면 잠깐 돌아본 사이에 낚시가 없어져.
예. 예. 그렇죠.
<laughs>
만약에 고기가 큰 게 물었을 경우 확 당기면은 삼각대는, 그렇죠.
이거는 날아가지 낚시대가.
이거는 방어가 물더라도 꼬꾸라지진 않죠.
방어는 모르겠다. <laughs> 근데 뭐 빠져나
<laughs> 아니, 근데 방어가 물어도 이게 꼬꾸라지진 않지, 형. 이게.
부러질 수 있지, 부러질 수.
예, 부러지긴 부러져도 꼬꾸라지진 않지, 이게. 왜 그러면 땅속에 박혔기 때문에. 자, 일단은 낚싯대는 어떤 걸 사용합니까, 이보드님?
이게 JW 피싱에서 나온 건데 서프판이라고 써보니까 원투 낚시에 진짜 좋더라고.
예. 이게 괜찮나요? 낚싯대 가격은 어느 정도 하나요?
이거는 좀 가격이 돼.
아, 이 낚싯대는 보통은 20만원대, 20만원대 정도 구입을 하시면은 원투 낚시를 하실 수 있다.
10만 원, 15만 원.
저희 10월에 낚시대회도 원투 낚시죠?
그렇지.
그렇죠. 예, 맞습니다.
원투 낚시. 안 그러면 할 수가 없어.
그렇죠. 원투 낚시는 3만원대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10월에 낚시대회 하는 거는.
가능한데.
예, 가능은. 자, 일단은 릴은 어떤 거에 들어가나요?
그냥 요건 14,000번, 5,000g 14,000번이고.
14,000번대.
보통 뭐 8,000번 릴, 원투 릴 쓰면 돼.
예, 약간 튜닝이 들어갔죠, 이게 릴이.
진행했습니다.
예. 자, 라인은 어떻게 들어가나요, 오늘?
요거는 쇼프리더 합사 3호, 여기는 모노 2.5 원투, 그리고 뽕돌 35.
3호. 아, 2.5호. 2.5 이렇게 들어가고, 아, 뽕돌 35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바늘은 감생이 바늘 16호 이렇게 해서 오늘 세팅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끼는 개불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는 임보수님하고 저하고 대략 한 10m 정도 떨어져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대략적으로 한 70m 권까지 쳐야지만 포인트에 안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죠. 70m 될 것 같은데? 120m를 어떻게 치노? 70m 같은데? 너무 먼데 120m면? 자, 지금 파도 뒤집어진 데죠. 자, 여기. 자, 아무튼 최대한 멀리 쳐야지만 잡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맛있는 개불 미끼를 달았고요. 자, 임포스님, 자, 120m까지 치는가 보겠습니다. 자, 자, 던졌습니다. 자, 던졌습니다. 던졌습니다. 형! <laughs> 60m 날아간데 뭐.
야, 저기가 100m 넘어.
아니, 저 반도 안 날아갔어요, 형이 말한 포인트.
아, 저거 던진 거 뛰다니.
아니, 그게 아니. 자, 일단은 날아갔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70m 정도 날아간 것 같은데
장타 쳐야죠. 멀리 쳐야지. 장타는
너무 안 날아갔네. <laughs> 저는 50m 권으로 하나 던졌습니다. 자, 캥거루는 일단 낚싯대 세팅은 끝이 났고요. 임포스님, 몇 시서부터 피딩 시간일까요?
8시 넘어야 돼.
8시. 그럼 너무 빨리 온 거 아니나 지금? 지금 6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이고요. 자, 몇 시서부터 과연 입질이 터질지 아니면은 못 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형이 볼 땐? 알겠습니다. 자, 캥거루는 7시가 거의 다 된 시각입니다. 일단은 저희도 케미를 달았고요. 작은 입질이 두 번 들어왔습니다, 현재까지. 자, 요런 식으로 10월에도 낚싯대 두 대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낚시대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캥거루 임포스님이 방금 낚싯대 걷었죠. 자, 함수했습니다. 자, 강도다리. 자, 이 강도다리보다는 이 개불이 비싸죠. 아, 어떻게 물었냐? 자, 이 동해안 강도다리들은 수산청에서 방생을 했기 때문에 이 배가 완전히 하얗지 않아요. 그렇다고 자연산이 아닌 건 아닙니다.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첫 고기는 강도다리였습니다. 자, 캥거루 입질이 왔습니다. 일단은 감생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장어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 장어 큰 게 또 많이 나옵니다. 자, 덜컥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큰 요동이 없습니다.
때려갔다.
한번 때려갔지 그냥. 어? 있네? 있는데?
보거나?
보고다야. 자, 캥거루는 비상사태가 발생이 됐습니다. 복어 잡어가 붙었습니다. 아, 제일 불청객이에요. 귀엽죠? 생긴 건 귀엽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복섬이라고 합니다. 복어를 잡으면 손을 조심해야 됩니다. 복어가 조금 해도 이빨이 굉장히 세요. 자, 이거 자, 그냥 뜯깁니다. 이거 살점 이렇게 뜯겨져 나갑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복어는. 자, 캥거루 일단은 잡어들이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여기서 1km 정도 떨어진 동호리에서는 지금 두수 나왔어요. 두수가 나왔고요. 감성돔이 물 때 미끼가 버티고 있느냐 못 버티고 있느냐가 오늘 가장 큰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캥거루 현재 시간 9시 18분입니다. 무슨 지금 입질이 안 와요?
배가 너무 많아.
야, 큰일 났네.
고기 들어오면 빠질 거야.
예.
이게 아까 예상 시간에 9시쯤 나온다는 걸로 예상이 됐는데 아직까지는 이 미끼 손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캥거루 미끼 간지 5분 정도 지났습니다. 또 미끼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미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불 순식간에 한 통 다 쓸 것 같아요. 바닷물에 5분 정도 넣었다 끌어올렸는데 보시게 되시면 미끼가 하나도 없고요. 여기를 씹었네요. 자, 미끼 이쪽 낚싯대도 지금 두 대 다 완전히 이런 상황입니다. 아, 이 깨다시 꽃게를 잡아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임포스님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어제 방파제 낚시하다가 줄이 먹었나 봐.
지금 입질이 크게 들어왔는데 지금 터졌죠?
엄청 터진 거야.
그러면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다는 얘기네요.
아니, 어제 방파제 한번 터졌나 봐.
힘을 받았다는 얘기면. 아, 이게 감생이는 맞나?
그냥 가져가면 돼.
옆쪽에서는 조사분이 한 마리 잡았고요. 저희도 부지런히 미끼를 갈아주면서 낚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비를 잘해야죠. 아, 그 초보자도 아니고 왜 그러는 거나.
아,
육자에 써봐라. 고기 얼굴 보고 터졌어봐라. 이거는 울지.
그렇지 않아.
<laughs> 그래요? <laughs> 자, 깽구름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우,
왔다 깽! 왔다 왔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자, 현재 시간 22시 40분입니다. 자, 임포선님이 릴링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 사이즈 어떻나요? 오, 오. 자, 낚싯대. 와. 자, 드디어 드디어. 오! 자, 드디어 감생이. 자, 감생이가 드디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
이거 40, 39, 40, 40.
40 될라나?
딱 40짜리.
자, 빵은 굉장히 좋습니다.
빵 좋지, 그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자, 지금 들어와 있는 게 맞고 오늘 굉장히 입질을 예민합니다. 자, 더 큰 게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더 큰 게 나오겠죠?
아, 고기 많이 나와.
이보선님 축하드립니다.
에이, 뭘 축하해야지.
좋으면서 그래. <laughs> 아, 입에 지금 귀에 걸려놓고서 뭔.
에이, 아니야. 아까 놓친 게 아까워.
<laughs> 아, 지금 잡았으면 됐지 왜 갑자기 좋으면 좋다 그래야지.
두 마리잖아. 에이, 그냥 확 가져가던데?
손맛이 치더라 많이? 확 꽂혀 그냥?
그냥 확 가져가. 입질이 좋아. 오늘 수온이 좋아.
아, 딱이구나 오늘. 자, 드디어. 자, 40이라도 작진 않아요. 감생이기 때문에. 자, 빵 굉장히 좋죠. 자, 40. 한 39, 45 정도 딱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손으로 재보니까 이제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옆으로
왔다 깽! 오!
천천히 가마, 천천히 가마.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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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이거 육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빠 가마.
안 오는데요.
43이야.
안 오는데 지금.
아, 와.
오!
약간 앞으로 내려 낚싯대, 약간.
오! 오!
어? 뭐야? 야, 거기도 파도를 받아야지. 야, 파도를 받아서 떼는 게 아니지.
놓쳤어요.
파도 들어가는지 살짝.
아니 여기서 엄청나게 치는데 마지막에
아, 진짜?
마지막에 놓쳤네 이거. 아, 꽤 큰데 이거.
아, 진짜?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아, 꽤 큰데 이게 육지 아니야?
아, 뭐 6자인지 5자인지 난 모르겠고. 아, 그럼 고기를 받아줘야지 살짝.
아니 받아준 게 아니라 완전히 다다다다 긁고 치는데 이게.
일단 놔줘야지. 나왔다가 살짝 당겨줘야지.
와, 놓쳤습니다. <laughs> 자, 깽그룹 현재 시간 12시 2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게 계속 입질이 오는 게 아닙니다. 감생이 입질이 계속 오는 게 아니고요. 감생이가 빠져나가면은 복어랑 게 입질이 또 들어오고, 감생이 입질이 들어오면 복어랑 게 입질이 또 없어집니다. 무슨 일 맞나요? 아, 희한하네. 일단은 지금 소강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12시쯤이. 1시 이후에 또 들어오겠죠? 2시쯤. 아, 일단은 그런 상황입니다. 아침까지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가 다 했습니다. 아, 어제 한 마리 놓친 게 아쉽습니다.
자다 일어나.
<laughs>
밤날 잘 잤어.
잠깐 졸았습니다. 하다가. 자, 그럼 지금부터 감성돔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우리가 잡은 게 40 정도 되죠?
딱 40 정도 될 것 같아.
네. 비닐이 옆에 벗겨지고 이런 게 하루 동안 이제 수족관에 있으니까.
그리고 고래사 열 받고 막 그러니까 떼깨시한 옛날에
예. 그렇죠, 그렇죠. 보고 꼬리도 이렇게 닳잖아, 수족관에 있으면.
없지.
그러니까 금방 올라온 거는 이게 이럴 수가 없죠. 예.
아예 그냥 깨끗해. 우리 어제 봤지.
아, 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보면 요새 주작들 많이 하잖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상처나고 꼬랑지 막 이렇게 된 거는
예. 예. 그럼 대본에 보면 알잖아, 그런 거는.
그런 고기들은 먹이를 먹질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투망할 때 가끔 그런 고기들은.
투망은 잡히지.
네.
투망.
자, 그럼 임포드님이 회를 뜨고 있습니다. 오늘이 추석 전날이기 때문에 임포드님이 술 한잔 먹었습니다, 벌써.
기름이 많아. 와.
회가 가능하겠죠?
반질반질해, 반질반질해. 반질 기름이 많아. 이거 반질반질해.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자꾸 얼굴 봐봐요.
아, 반질반질해. 기름이 이거 봐. 아직 괜찮아.
술이 돼가지고 지금 초점이 흐려졌는데 지금 초점이 벌써 흐려졌는데 지금.
말짱. 야, 말짱해. 기름 봐, 기름. 말짱한데 지금 왜 그래?
와, 술 됐어 또. 술 시작됐어.
기름 봐.
와, 술 돼가지고. 자, 깽구름은 감성돔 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빛깔이 엄청나죠. 윤기가 자르르. 아, 같이 드시죠. 자, 깽구름은 감생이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잡은 거고요. 자연산 감생이.
감성돔이라 그래. 감생이는 뭐 감생이.
감생이라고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네, 감생이 잡았다고 형이 해놓고서.
그런 거 다 그런 거 하지 마. 감생이. 감성돔.
자, 캥거루 오늘 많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감성돔.
임포스님이 벌써 만취가 됐습니다, 술이. 자, 오늘 추석 전날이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먹고 왔습니다.
말짱해. 어른들하고 못 봤어. 친구들하고 먹으면 벌써 채를 못 왔어.
째랬대, 째랬대.
아, 친구들하고
<laughs> 자, 아니 감성돔을 감생이라고는 못하면서 째랬다는 표현을 합니까?
째린 거 째렸다고 안 째렸다고 그래?
<laughs>
아, 기름이 있지 그래도.
아, 예, 없을 줄 알았더니 있다. 와,
기름이 있어.
아삭아삭하니 똥감생이 아니네.
어휴, 지금 괜찮지.
예,
저번 주까지 똥감생이었어 진짜. 저번 주는 진짜 살이 없어.
푸석푸석한 게, 예, 엄청나게 힘을 쓰더라고요.
작아도 힘을 쓰잖니 팔찌 그냥. 그전에는 이만한 거 잡히면 이게 감생인가 황어인가 그랬어.
이게 태풍에 그럼 같이 들었나?
태풍이 돌아왔어.
파도가 진짜 컸잖아요.
그렇지.
예, 다행히 고성군은 피해가 없었어요.
강원도가 피해가 없었지.
네. 근데 포항 쪽으로는 부산으로는 피해가 이제 좀 있어서 빨리 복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포항은
나 밤에 잠 한숨을 못 잤잖아.
왜?
이쪽으로 이제, 예, 루사 매미 때는 이쪽으로 비가 엄청나게 왔기 때문에
아, 그렇지. 그날 비도 많이 왔어요, 그래도 근데.
여기는 비 많이 안 왔어요. 우리 개울물 내려가는 거 봐라. 나는 딱 그걸로 이제 지표를 딱 쳐.
아, 그래? 알았어.
<laughs> 어, 무섭네 오늘 때릴까봐.
아니야.
<laughs> 이번에는 근데 형이 1시 반에 들어갔나 차에?
1시 반.
나 낚시 2시가 되는데 옆에 보니까 없어.
아니, 나 그 전날 낚시 3시간 정도 낚시했어.
와, 그래가지고 저희가 밤을 새는 거 아닙니까? 차에 들어가서 자거라.
<laughs> 낚시 안 하고?
<laughs> 원래는 3시면 철수를 해야 되는데.
<laughs> 3시까지 낚시를 바짝 좋았으면 더 잡았지.
그렇죠. 이번에는 근데 제가 잡다가 이 놓쳤는데, 와, 이 놓친 고기가 더 커 보인다고.
엄청 크지?
예, 난 육자인 줄 알았어 진짜.
막 내려치는데 뭐.
예. 근데 형이 낚싯대를 내리라 그래서 그때 딱 놓쳤어.
왜 그러냐면 바다에 딱 왔을 때 내려서 파도 받으면서 싹 당겨야 되는데 내려갈 때 네가 땡긴 거야.
예. 예. 아니, 나 이런 얘기 하지만 온지도 몰랐어 거기까지.
아, 그래?
<laughs> 한 2, 30m 남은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렇지.
뭔 말인지 알죠? 2, 30m 남은 줄 알고 이제 내렸는데 확 터지더라고요. 아, 그래도 뭐 방송용으로 나왔으니까 이게.
그렇지.
예.
잡은 거는 진배 없지만 뭐 그래도
그렇죠. 근데 봐야지, 얼굴을 봐야지만 이게 잡은 거지 뭐.
그렇지.
아유, 저는 못 잡았습니다 어쨌든.
아, 근데 뭐 한 마리면 상이 푸짐하잖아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안 잡은 거 잡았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렇죠.
<laughs>
<laughs> 많아요. 자, 실질적으로 입찰을 봐달라는 사람들이 종종 있나?
아, 받아갖고 뭐 자기가 잡았다고 사진 인스타 올리고 뭐.
자, 임포스님도 예전엔 그런 거 했어요. 근데 요즘 안 하더라고요.
에이, 난 그런 거 안 해.
내가 뭐 몇 번 아는데 몇 개 아는데 그래.
비슷하게만 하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랍스타 이런 거 랍스타.
이게 근데 엄청 욕심나요.
<laughs> 아, 그렇지.
이거는 진짜 잠을 못 잘 정도로 욕심납니다.
부심이 옆에서 잡으면 미쳐.
네. 이분들은 우리가 10월에 낚시대회를 할 거잖아요.
그렇지.
요거랑 똑같이 합니다. 요거랑 똑같이 하고요.
대신 낮에 할 거지, 낮에.
그렇죠. 밑걸림 없습니다. 뭐 주어종이 농어 아니면 감생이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때는 농어 이제 감생이 이런 거.
그렇죠.
작은
우리가 이 감생이 잡을 때 정확하게 200m 옆쪽에서 초보 낚시 하시는 분이 3만원짜리 낚싯대 두 대를 피고, 예, 세 대를 피고, 케미 대신 뭘 달았죠?
세대. 방울.
사자 3마리 잡았어. 아니 난리가 났어. 그 옆에 낚시한 사람이
전문 프로 낚시꾼이 그거를 보고 경악을 해서 저희한테 전화를 직접 주셨습니다. 요거는 예, 예.
도망갔어. 낚시 못하겠다고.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처음에는 두 대로 하다가 3만원짜리 낚싯대 어디서 또 사왔지.
또 폈어. <laughs> 그리고 또 잡았어.
<laughs> 예.
근데.
자, 10월에 낚시대회 할 때 그러니까 저렴한 낚싯대도 상관없어요.
그렇지.
예. 우리 깽구는 많은 참여 해야죠.
아, 적당한 참여야. 많은 참여하면 큰일 나.
왜요?
그래서 감당이 안 돼.
형이 볼 때는 몇 팀?
<laughs> 어우, 한 100팀이면 딱 맞는데 더 할까 걱정이지.
예상 80에서 100팀 정도.
아, 그 정도면 케어할 수 있지.
예, 그 정도. 장갑이 있습니다.
장비 있어야지.
예.
그러면 고성군에 기부해야 되는데. 아니.
쓱 닦는 거 아니나?
에이.
<laughs>
야, 도시락 사드리고 상품 주고 나서 뭐 얼마 안 되겠니?
예.
그거 남은 거지.
그렇죠.
고성 남은 거?
상품 주고 그다음에 상황을 봐서 회를 떠드릴 수 있으면 회를 떠드리고 방어가 난다면.
아 그래?
예, 형이 예.
<laughs> 갑자기?
<laughs> 아니요, 예.
아 그래.
그럼 회를 한 저름씩 먹어봐야 될 거 아니나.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게 해줘야지 뭐.
예. 1등 상품 좀 세게 가야죠.
아, 그건 얘기하지 마.
예, 아직까진? 예, 알겠습니다.
어, 큰일 난다 그거. <laughs>
소주 한 짝 정도 가야 되잖아.
소주 두 짝 깔지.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매운탕, 감성돔 매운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탕 먹어야 되잖아 또.
먹어야지.
예.
아니 다 기름에 이거.
이 기름이 엄청난 보양식이잖아.
이게 식용유, 식용유.
와.
이거 내일 계란 회 좀 먹을래?
<laughs> 자, 캥거루는 임퍼스님은 기름술이 많지라는 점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아직 말짱한다고 많지.
와, 와, 진짜 이 기름이, 와, 와, 어떻게 이렇게 많지 기름이?
이거 많이 먹어야 돼.
이게?
DHA가 많아.
이게?
오메가3하고 오메가3.
이게 불포화 지방산이잖아. 자, 정확하지 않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선기름은 불포화지방은 맞아.
예. 예.
니 말 따라.
이게 피로회복에 좋죠.
어우,
아이들 저 키 크는데도 좋지 이게.
다 좋지 뭐. <laughs> 한정에
<laughs> 정력에도 좋나?
말하면 뭐하니. <laughs>
<laughs>
아, 좋다. 얼큰한 게.
와. 한 주간의 핫 이슈 댓글이죠. 리얼깽 댓글.
댓글.
야, 안 맞아, 안 맞아. 막자보 TV님이 깽님 조과입니다. 조가 아니에요. 크크크. 자, 그 밑에 이춘묵님이 깜놀 조과 발음주의. 조과죠, 정확히 조과.
조과, 조과.
예, 조과라고는 얘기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조과래, 조과래야 돼. 안 그러면 조과 되는데 뭐.
예, 예, 예.
조과라면 되지.
<laughs>
<laughs> 우리 감성돔 조과.
예, 조과 이렇게나 이게 안, 그게 안 되잖아.
한 마리 오늘 조과 한 마리.
이게.
한 마리 조과 그러면 안 되지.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술 많이 먹었습니다.
아니야.
말짱.
자, 임보사님, 그 지난번 댓글에 방파제가 많이 위험하다 이렇게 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위험합니다. 뭐 소방관 분들도 많이 달았습니다.
솔직히 위험한 건 사실이고 좀 방파제 낚시를 좀 유의해서 해야 되는 게 맞고, 다만 대신 뭐 벌금이다 막 100만 원 이런 거는 지금 낚시를 금지하는 거는 국가항, 무역항 이렇게 해서 낚시를 못하는 항구가 있고, 그러니까
예예. 예예. 그렇죠. 예예. 안전 장비를 갖추고 이제 하긴 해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타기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예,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안 하면 돼 그냥.
절대 이게 진짜 위험하다는 거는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자, 캥거루 오늘은 감성돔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파도가 친 다음이라서 새 고기가 이제 돌아왔지 않나.
그래서 살이 기름도 많잖아 지금.
예예예. 캥거룸도 감성돔 낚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10월 달에 저희 낚시대회 하는 거는 많은 관심이 있어야지만 저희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예예. 또 오늘부로 저희가 구독자가 29만이 됐어요.
그렇지.
와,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10만 명이 목표였는데 어느덧 29만 명이, 와.
내일 모레 30만 되겠네. <laughs>
10월 달에는 30만이 돼서 같이 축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기가 막히네 그거.
예, 그런 의미에서 또 임보사님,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30만 되게 구독 눌러주세요.
살포시!
감사합니다.
이 영상 나오고 30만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요, 아, 그 정도는 아니요.
아, 몰라.
<laughs> 예, 10월 달에 30만이 되면 같이 파티도 하고, 예, 저희가 쏠 건 쏘고 이렇게 또 진행을 해야 돼.
갑자기 또 될지 몰라 그거는. 아, 30만 되면 30만 원 써야 되나? <laughs>
<laughs> 아, 근데 왜 울어 지금?
아, 목이 잠겨 지금. 목이 잠겨 목이.
<laughs> 아, 왜 이러지 진짜?
아, 어!
예?
목이 잠겨.
괜찮아요? 괜찮은 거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 목소리 까는 거야 뭐야 지금?
아, 이게 지금 걸렸어.
<laughs>
아, 어렵네 오늘 촬영.
지금 괜찮은 거요?
괜찮아.
알겠습니다.
우리 애기랑 통화했어.
뭐래요?
내가 이제 아까 딱 친구가 내려와서 기준이라고.
예.
그래서 낚시를 같이 하는 거야.
아, 규준이 형 저번에.
그래서 야, 여기 바꿔봐.
예. 예.
봤더라?
예.
야, 개새끼야.
예.
전화 안 받았으니까.
예.
물질하냐고 못 봤어. <laughs> 아, 짜증나, 짜증나.
<laughs> 예.
그럼 전화 왜 안 했니까? 바빠서 못했어.
자, 저는 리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딱 한마디.
진짜로. 애기 형이 지금 전화를 안 받고.
전화 잘 받아니까 알았어.
<laughs> 친구들끼리는 좀 사이좋게 지내면 안 되겠나?
<laughs> 내가 사이좋게 안 지내니? 지가 안 지내는 거지 미친놈. 도라이 도라이. 나 봐, 방송 보고 얘기해.
<laughs> 자, 자, 자.
나 전화해 이 도라이야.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중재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카트.